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쌤의 리얼 돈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엄마의 경제 독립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엄마의 경제 독립 프로젝트는 바로 제가 준비하고 있는 신간 제목이에요. 7월에 출간이 될 예정이에요. 저는 10년 이상 직장을 다니면서 두 아이를 키웠어요. 그런데 아이를 키우고 직장을 다니면서 문득 나 자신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주변에 많은 엄마들을 만나보게 되면 그분들은 아이를 키우는 것은 너무나 축복받은 일이고 아이는 너무나 사랑스럽지만 이상하게도 내 삶이 없어진 것 같고 나를 잃어버린 것 같은 공허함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안타깝게도 엄마들 중에는 직장을 다니고 있다가도 아이 때문에, 육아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이 있게 되고요. 또 직장과 육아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괴로움을 느끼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에서 엄마들이 가지고 있는 본인의 재능과 숨겨진 강점을 찾아내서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되고 또 수입으로 이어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자 했어요. 단순히 엄마의 수입을 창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갖고 있는 의미는 바로 나의 작은 재능도 돈으로 바뀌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에서 자존감도 함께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이가 아토피로 고생을 하고 있는 지인이 있었어요. 아토피가 심한 아이 때문에 밤새 잠을 잘 수 없었고요. 아이도 잠을 자지 못했지만 또 엄마도 잠을 잘 잘 수 없었어요. 그러다 결국에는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아토피를 치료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연구를 하게 되었죠. 음식은 무엇이 좋고 또 어떤 환경에 있어야 하는지 아이의 습관도 함께 잡아주기 시작했어요. 결혼 전에는 건강에 아무 관심이 없던 이 지인이 아이가 아토피로 고생을 하자 거의 전문가가 되었어요. 영양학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게 되었고요. 누구보다 많은 지식을 쌓게 되었죠. 지금은 건강 전문가가 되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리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또 수입을 창출해 내고 계세요.
제 친구 중에는 결혼 전에 선글라스 디자인 회사에 다니고 있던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종종 선글라스 디자인을 위해서 해외 출장도 많이 다니고 그랬는데요. 결혼하고 나서는 유산이 되게 되었고요. 결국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어요. 아이는 너무나 예뻤고 또 사랑스러웠어요. 그렇지만 이 친구는 결혼 전에 자신이 했던 디자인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늘 마음 한구석에 있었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초등학교를 가는 나이가 되었어요. 어느 정도 엄마 손이 조금 덜 가도 되는 나이가 된 거죠. 초등학교가 되고 나서 어느 날 예전에 함께 일했던 디자인 회사에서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책 디자인이었는데 그 디자인을 맡았던 분이 갑자기 못하게 돼서 혹시 책 디자인을 할 수 있는지라는 문의였어요. 이 친구는 내가 지금 몇 년 동안 쉬었는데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자신이 없었지만 자기도 모르게 네, 해볼게요 라고 답을 하게 되었어요. 본인도 모르는 본인 안에 있던 무엇인가 큰 재능이 있었던 거예요. 결국 이 친구는 책 디자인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색칠 공부 책이었어요. 그 색칠 공부 책을 보다 보니까 캐릭터가 뚜렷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회사 사장님께 제안을 하게 되었어요. 이 색칠 공부 안에 꼬마 여자아이를 캐릭터로 넣으면 어때요? 라고요. 그리고 예쁜 캐릭터를 그리게 되었어요. 그 꼬마 캐릭터는 바로 딸아이를 모델로 한 거였어요. 아이도 너무나 좋아했고요. 뿐만 아니라 그 색칠 공부책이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됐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색칠 공부 캐릭터였을 뿐만 아니라 표지는 엄마가 좋아하는 세련된 느낌의 색칠 공부 책이었기 때문이죠. 본인이 엄마였기 때문에 엄마들이 좋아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 본인이 엄마였기 때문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도 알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책은 놀랍게도 중국으로까지 수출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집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디자인을 꾸준히 하게 되었어요. 본인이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우울하기만 했었는데 요즘은 육아를 하면서도 무엇인가 에너지가 생기고 또 좀 더 자존감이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저는 우리 안에는 나도 모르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누구나 다 다른 모습으로 태어났어요. 누군가는 1등만이 강점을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1등이 아니라면 강점이 없는 것일까요? 내가 만약 금메달을 따지 못한다면 나는 아무 재능도 없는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대신에 내가 나를 믿어주고 내가 나를 사랑해주는 것이 나의 강점을 찾아내는 열쇠라고 생각해요. 엄마 경제 독립 프로젝트는 내 안에 꽁꽁 숨겨져 있던 육아와 살림으로 인해서 내 안에서 없어져 가고 있던 그 재능을 내가 나에 대한 사랑으로 발견해주는 방법을 담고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엄마의 경제 독립 프로젝트는 나의 강점을 어떻게 돈으로 바꿀 수 있는지 세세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1단계부터 시작해서 5단계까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이 5단계를 거치고 나면 여러분 안에 있던 작은 재능도 모두 수익으로 바뀔 수 있게 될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만의 재능과 강점을 통해서 아바타 수익, 다시 말해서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스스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까지도 담고 있어요. 책 내용 중에는요, 아바타 소득을 구축할 수 있는 5단계가 나오게 돼요. 1단계부터 5단계까지를 거치게 되면 여러분의 재능과 강점은 수익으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1단계는 나의 강점 분야와 주제를 찾는 것이고요. 2단계는 그렇다면 이걸 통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로드맵을 그려보는 거예요. 3단계는 시장의 니즈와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나만의 차별화된 솔루션을 만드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죠. 세세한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이 5단계를 거쳐서 나만의 소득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은 책 속에 담겨져 있어요. 출간이 되고 나면 여러분께 세세한 내용을 더욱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에서 얻은 엄마로서의 경험과 엄마로서의 책임감이 여러분에게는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어요. 재능과 강점을 돈으로 바꾸고 또 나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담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경제 독립 프로젝트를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